네, 오늘 첫 시간 아, 요한계시록은 어떤 책인가에 대해서 어, 말씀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어, 매일 새벽마다 그 여러분들 어떤 내용을 제가 요한계시록 강의하는가는 이 설교 노트 첫 번째 페이지에 어, 본문과 그리고 제목이 어, 이 교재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참고하시고 사십 일 동안 요한계시록 스물두 장을 어, 전부 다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계시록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바로 피피티로 넘겨주십시오. 자, 우리가 사십 일 동안 우리가 요한계시록 공부하면서 어떻게 보면 하나의 이제 주제라고 말할 수도 있고, 어, 늘 이 주제를 여러분들 늘 이제 함께 한번 구호를 한번 외치면서 그 성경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선창하면 여러분들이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요한계시록을 공부하면 하나님 나라가 보입니다. 이제 한꺼번에 합니다. 다시 다 같이 읽겠습니다. 요한계시록을 공부하면 하나님 나라가 보입니다. 아멘. 자, 오늘 첫 번째 요한계시록은 어떤 책인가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 이 첫날 이 엑스리모콘이 이게 배터리가 다 됐는지 수동으로 예, 한번 예, 아, 됐습니까? 우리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 다 같이 함께 말씀을 읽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곧 자기의 본 것을 다 증언하였느니라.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아멘. 오늘은 요한계시록의 그 개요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의 가치, 요한계시록이 얼마나 소중한 책인가에 대해서 첫 번째로 요한계시록은 성경 예언의 종결판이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이 요한 성경은 크게 구약과 신약 이렇게 나눌 수가 있죠. 구약은 또 네 그룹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모세 오경, 그 율법서가 제일 먼저 서두에 나오고, 그 다음에 어, 이어서 <clears throat> 역사서, 역사서들이 나옵니다. 구약 성경의 역사서들이 상당히 많은 분량을 차지하죠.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시가서들이 나옵니다. 시편을 위시해서 어, 시가서 다섯 권이 나오죠. 그리고 어, 열일곱 권의 또 예언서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구약은 크게 네 그룹으로 나눌 수가 있고 신약 역시 네 그룹으로 나누어지는데 첫 번째가 사복음서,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복음서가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사도행전 유일한 그 역사서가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이 쓴, 그리고 베드로가 쓴 서신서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언서 단 하나죠. 요한계시록. 이렇게 신약 성경도 크게 네 수로 구분해 볼 수가 있습니다. 성경은 창세기에서 시작이 되어서 요한계시록으로 끝이 납니다. 창세기에 있는 그 많은 내용을 한 문장으로 우리가 줄여서 표현한다면 이렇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처음에 이 일을 이렇게 시작하셨다. 한 문장으로 이렇게 우리가 표현할 수가 있죠. 요한계시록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한 문장으로 표현한다면 하나님이 마침내 그 일을 이렇게 다 이루신다. 이렇게 우리가 한 문장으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어, 이 내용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여러분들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어, 따라하기보다 여러분 그냥 보시면서 읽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창세기는 하면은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처음에 일을 이렇게 시작하셨다. 그렇게 쭉 한번 여러분들이 읽어주시고, 또 요한계시록은 하면은 하나님이 마침내 그 일을 이렇게 다 이루신다. 이렇게 한번 여러분들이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시작합니다. 예. 창세기는 예, 잘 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요한계시록은 예, 다 이루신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창세기와 요한계시록을 아주 짧게 한 문장으로 우리가 요약해서 표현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한계시록의 내용은 어떤 내용이냐? 일 장 일 절 보면은 반드시 속히 될 일, 일 장 십구 절은 장차 될 일, 그리고 사 장 일 절은 이후에 마땅히 될 일, 그리고 이십이 장 육 절을 보면은 결코 속히 될 일. 정리한다면은 앞으로 되어질 일을 기록하고 있는 것이 요한계시록이다. 이렇게 우리가 정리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계시하시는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요한계시록을 통하여 우리에게 장래일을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은 어떠하신 하나님인가? 한마디로 전능한, 전능하신 주님이시다. 전능하신 주님이시다.
그 창세기에서 요한계시록으로 성경이 시작해서 끝이 나는데, 우리가 믿는 하나님, 요한계시록 우리에게 계시하시는 하나님은 과거와 현재와 미래에 계시는 분이죠. 과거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시고 또 장차 오실 분입니다. 그러면서도 하나님은 알파와 오메가가 되시고 시작과 끝이 되시고 처음과 나중이 되시는 분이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주님이시다. 그래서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꿰뚫고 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장래 일을 말씀하셨다는 말입니다. 넘어갑니다. 신구약 성경의 종합판이라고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말할 수가 있습니다. 어, 네 가지로 우리가 정리해 볼 수가 있는데, 요한계시록은 구약 성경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약 사복음서의 중심이 바로 요한계시록이죠. 또 이천 년 교회 역사가 이 요한계시록 안에 다 들어와 있습니다. 대단한 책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성경의 복음 진리가 총체적으로 담겨 있는 것이 바로 요한계시록이다. 참 얼마나 대단한 책입니까? 어느 정도로 성경의 복음 진리가 요한계시록에 총체적으로 담겨져 있는가? 신학교를 가면은 성경에 대해서 어, 조직신학으로 그렇게 공부를 합니다. 성경을 공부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 방법이 있죠. 창세기에서 요한계시록까지 cover to cover라 해서 정독을 하는 방법이 있고, 또 주제별로 성경을 공부하는 방법이 있고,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만은 신학교를 가면은 이제 조직신학으로 성경을 공부합니다. 그런데 이 조직신학에서 다루는 그 모든 내용이 요한계시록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을 진리의 보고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자, 이 기독교 진리의 보고인 요한계시록은 아홉 가지 조직신학에서 다루는 주제들이 이 속에 다 들어와 있습니다. 첫째는 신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며 장차 하시는 일은 무엇인가. 두 번째, 기독론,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고 장차 하시는 일이 무엇인가. 성령론, 성령님은 어떤 분이시고 또 장차 하시는 일은 무엇인가. 천국론, 세상 나라와 하나님의 나라, 요한계시록 속에 다 들어와 있습니다. 그다음에 인간론, 인간의 존재와 장래. 또 교회론, 교회의 본질과 사명과 장래, 미래에 대해서. 마귀론, 마귀, 마귀와 귀신들의 존재와 장래 어떻게 될 것인가. 그 다음에 천사론, 천사들의 존재와 그 사명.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종말론, 신천신지, 새하늘과 새 땅이 이루어지기까지의 역사적 과정.
이 아홉 가지 주제가 이제 신학교 가면은 성경을 공부할 때 이런 주제를 가지고 공부를 합니다만은 이런 내용들이 요한계시록 속에 다 담겨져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은 진리의 보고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얼마나 소중한 책인지 다시 한번 그 가치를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요한계시록은 금생과 내생의 복을 받게 하는 책입니다. 우리가 요한계시록 하면은 막 전쟁에 나오고 재앙에 나와서 야, 이게 참 무섭고 두려운 책이다, 읽기가 겁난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죠. 요한계시록은 하나님의 심판을 예언하고 있어서 읽기가 두려운 책이라는 선입관념을 가지고 있습니다만은 그렇지 않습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삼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요한계시록을 읽고 듣고 공부하는 사람들, 복 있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십이 장 칠 절 보면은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하더라. 요한계시록에 기록된 이 말씀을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는 사람이다. 그러므로 요한계시록은 금생과 내생에 복을 주시는 그러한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요한계시록의 명칭 일 장 일 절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계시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 계시라는 단어는 아포칼립시스라고 헬라어로 그렇게 말합니다. 뜻은 감추어져 있던 것을 밝히 드러내다 또는 뚜껑을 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요한계시록은 숨겨져 있던 것을 열어 보이는 책, 풀지 못할 수수께끼나 비밀을 영원히 감추어두는 닫힌 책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그 감추어진 것을 밝히 드러내는 것이 요한계시록이다. 아포칼립시스라는 말입니다. 사도 요한은 감동, 사도 요한을 감동하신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조명하시고 감동하시면 우리들도 이 요한계시록의 그 감추어진 비밀을 우리들도 깨닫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역사적 배경, 요한계시록에 기록된 그 역사적 배경을 우리가 또한 좀 알아볼 필요가 있겠죠. 로마 팔 대 황제 도미티안이 기독교를 박해할 때 사도 바울이 밧모섬에 유배되어 있을 때에 기록된 책입니다. 도미티안은 황제 숭배를 강요합니다. My King, my Lord, 나의 왕, 나의 주님이라고 그렇게 부르라고 강요를 합니다. 그런데 기독교인들은 My Lord, 나의 주님은 누구 한 분밖에 없습니까? 우리 주님, 예수님 한 분만이 나의 로드, 주님이지 왕은, 로마 황제가 나의 주님이 될 수가 없다. 그래서 황제 숭배를 거부합니다. My Lord라고 부르기를 거부하죠. 그래서 기독교인들에게 아주 심한 박해가 주어졌던 것입니다. 이 도미티안은 하나님에 대한 증오감과 적대감에 있어서 네로 황제의 뒤를 이어서 기독교인들을 박해했던 사람이죠. 성도들은 순교와 타협의 그 갈림길에 서게 됩니다. 이로 인하여 교회가 분열이 되고 또 배도하는 이런 일들이 교회 안에서 일어나죠. 이런 성도들에게 성도들은 환난보다 더 큰 영생을 확신해야 되고 박해자 도미티안보다 더 크신 심판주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를 확신할 때에 그 박해를 넘어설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 요한계시록의 저자는 계시록 일 장 일 절 보면은 그 종 요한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고, 일 장 구 절은 나 요한은 이라고 밝히고 있고, 또 이십이 장 팔 절 보면은 이것들을 보고 들은 자는 나 요한이다. 즉 요한계시록의 저자는 요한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계시록에 밝히고 있습니다. 사도 요한이 그 저자이다. 이것이 사도 요한의 그 초상화입니다. 예, 자주 이 초상화를 요한계시록 공부하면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보시게 되겠습니다. 이마가 아주 특이하게 생겼죠. 예. 자, 장소 밧모라는 섬에 있을 때에 사도 요한이 계시를 받습니다. 한 이 분 삼십 초 되는 영상을 여러분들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송실에서 플레이해 주십시오. 영상이 안 됩니까? 네. 영상 안 되면 뭐 내일 보, 내일 봐도 괜찮습니다. 플레이가 안 되면은. 자, 넘어갑시다. <laughs> 내일 그 영상을 그럼 보도록 하고요. 아주 한 삼십 분 되는 영상을 이 분 삼십 초로 제가 줄여서 어, 한 건데 내일 보도록 하죠. 자, 그냥 페이지로 넘겨도 될 텐데.
예, 넘어갑니다. 내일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작연대 언제 이 요한계시록 기록되었는가? 주후 구십오 년, 구십육 년경에 기록이 된 것으로 추정을 하죠. 예, 이때는 소아시아 교회들이 이제 쇠퇴기에 들어갑니다. 박해를 받아서 교회가 많이 어려운 그런 상황이었죠. 이 장, 삼 장에 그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주 칠십 년 예루살렘이 로마 제국에 의해서 멸망하기 전에 사도 요한이 예수님의 모친 마리아를 모시고 에베소로 이주를 합니다. 그리고 네로 황제가 아니라 도미티안 황제가 박해할 때 그때 요한계시록 기록되었기 때문에 주후 육십, 어, 구십오 년에서 구십육 년경에 기록된 것으로 그렇게, 어, 추정을 합니다. 자, 이 원독자와 관련된 이슈, 원독자라는 것은 요한계시록을 직접 받아서 읽는 소아시아 일곱 교회 사자들과 성도들이 바로 원독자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원독자는 아시아 일곱 교회 사자들과 박해 아래 있는 성도들로서 교회와 하나님을 대적하는 무리들의 최후에 대한 그런 내용을 어, 그들이 읽을 수가 있었고, 또 환난과 영적 전쟁에 대한 문제가 이 요한계시록에 집중적으로 다뤄지고 있으며, 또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 도미티안 황제가 세상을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하늘 보좌에 계신 하나님이 세상을 다스리신다. 즉 도미티안 황제를 두려워하지 말고 그 위에 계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경외해야 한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죽임당하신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최후의 승리에 대해서, 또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다시 오심에 대하여 교회의 사명, 그런 상황 속에서 끝까지 교회가 사명을 감당해야 될 것이고, 성도들의 궁극적인 구원, 예수님 재림하심으로 천년왕국과 새하늘 새 땅에 들어가는 이 궁극적인 구원에 대한 메시지, 그리고 불의하게 죽임당한, 즉 순교한 그 성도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복수하신다, 심판하신다는 내용, 그리고 창조와 구원의 완성, 새 하늘과 새 땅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창조가 완성됨을 이 박해 속에 있는 일곱 교회 사자들과 성도들에게 이 메시지를 전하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요한계시록을 기록한 이유가 무엇인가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박해와 순교의 위협을 받고 있는 지도자들을, 소아시아 일곱 교회의 사자들을 격려하기 위해서 기록이 됐고, 또 환난과 배교와 이단의 위협에 직면한 소아시아 일곱 교회를 포함한 모든 교회를 격려하기 위하여 쓰여진 책이다. 그리고 세 번째로 예수님의 재림을 소망하면서 그 환난과 박해 속에서도 끝까지 참고 견뎌야만 한다. 이것이 이제 요한계시록을 사도 요한을 통해서 주신 그런 목적이다. 그 당시 그 성도들에 대한 하나의 목적이라 그렇게 우리가 정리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는 이 요한계시록을 공부하면서 오늘 이 시대 우리들에게 주시는 메시지를 또 들을 수 있어야만 합니다. 지금 전 세계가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인하여 그야말로 캄캄한 어둠 속에서 지금 처해 있습니다. 장차 경제가 어떻게 될 것인가? 또 장차 이 세상이 어떻게 돌아갈 것인가? 과연 이 코로나십구로부터 언제 우리가 자유할 수가 있을까? 자유롭게 왕래할 수가 있을까? 모든 것이 불확실한 이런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또 교회는 어떻습니까? 교회에서 마음, 마음 놓고 같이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여러 가지 교회 활동들을 해야 하는데 모든 교회 활동이 지금 올스톱된 상태이죠. 이제 삼 단계가 떨어지면은 이 교회 예배도 이제는 폐쇄가 됩니다. 영상으로만, 온라인으로만 예배를 드려야 하는 그런 상황이 또 우리 앞에 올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믿음을 지켜야 합니다. 코로나가 무서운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경외하는 마음으로, 또 우리가 주님 다시 오심으로 이루어질 하나님 나라를 소망한다면 앞이 보이지 않는 이 캄캄한 흑암 속에서도 우리가 방향을 잃지 않고 우리가 믿음을 지키면서 이 어려운 상황을 잘 헤쳐나갈 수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불안해하고 또 절망하는 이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 우리는 이 요한계시록을 공부하면서 성도의 궁극적인 목표는 주님 다시 오심으로 이루어질 영원한 하나님 나라임을 우리가 소망하면서 이 어려운 시기를 우리가 믿음으로 잘 헤쳐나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다 함께 마라나다 주님 다시 오심을 소망하면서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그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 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 끝까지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오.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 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 끝까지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온 세상이 흑암 속에 불안과 공포 속에 휩싸여 있습니다.
이제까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했던 어려운 일들이 매일같이 우리 앞에 펼쳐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처럼 불안해하고 두려워하고 절망하는 자 되지 않게 하여 주옵시며, 우리 주님 다시 오심으로 이루어질 영원하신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이 어두운 터널을 넉넉히 잘 헤쳐나갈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말씀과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믿음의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믿음으로 부르짖는 사랑하는 성도들의 간절한 기도의 소원들을 우리 하나님 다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